앙앙앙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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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앙앙앙. 아우, 신나. 앙앙앙 앙앙앙. <laughs> 치발기 젖병 아니에요. 이렇게 앙앙앙 하는 거예요. 앙앙앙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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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앙앙앙 어? 쪼쪼쪼쪼 빠는 거 아니에요. 어? 쪼쪼쪼쪼 하는 거 아니에요. 앙앙앙 앙앙앙. 엄마 보이지? 앙앙앙 앙앙앙 하는 거예요. 앙앙앙 앙앙앙. 응? 쪼쪼쪼쪼 하는 거 아니에요. 알았죠요? 쪼쪼쪼쪼 하는 거 아니야. 쪼쪼쪼쪼 하는 거 아니야. 앙앙앙 앙앙앙앙. 응? 앙 앙앙앙앙. 응? 알았어요? 앙 하고 있어? 빠면 안 돼. 우유 안 나와. 앙앙앙 앙앙앙 응 앙 앙앙앙앙앙 앙 앙앙앙앙 앙 앙 앙앙앙앙. 산이 앙. 옴뇸뇸뇸뇸뇸. 옴뇸뇸뇸뇸뇸 뇸. 앙. 뇸. 뇸뇸뇸뇸뇸 뇸. 음아. 아이고. 서언이 천천히 하면 되는 거야, 이렇게. 소리 지르고 그러면 안 돼요. 알았죠? 아. 아그 귀여워. 응, 아그 귀여워. 오, 귀엽다. 앙, 콧구멍. 코딱지. 헉, 손이 코딱지. 코딱지. 손이 코딱지, 어떡해. 코딱지, 코딱지. 코딱지 있는 거 아니야? 어, 엄마 봐야 될까? 엄마 볼까? 앙.